움직이는 배경, 이미지 소스, 채팅 화면 그런 것들이 또 한 대장차 4개 정도 값이 들어가가지고 제가 어지간한 컴퓨터 본체한테 값은 나왔어요. 중섭 깔았는데 현재 무과금 카트 있냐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지금 현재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이 무과금 카트 부엉이. 나 정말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laughs> 리뷰하는 내가 싫다. 간혹은 전 좀 굽자, 전 좀. <laughs> 이런 식으로 바로 채팅을 보면서 바로 유튜브 각으로 이어지는 요것이 바로 유튜버의 참된 정신 아닐까. 좀 쉬고 싶어.
홈쇼핑하세요.
<laughs> 쇼핑하세요. 네, 여러분들 무과금 카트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쇼핑할 것도 없어요. 그냥 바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중섭의 무과금 아이템용 카트는 꾸준히 해서 퀘스트를 진행을 해야지 얻을 수가 있다. 근데 비트를 무제한으로 푸는 거는 좀 꼽긴 하네요. 내가 꼽는 지점은 그거야. 비트? 과금차를 무과금 이벤트로 푸는 거? 나는 오케이야. 거기에 대해서 나는 별로 꼬운 적 없어. 내가 꼬운 건 그거지. 왜 핑크 코트는 안 푸냐고! 돈 주고 내가 사겠다고! 언제 푸는 건데 대체! 좋아요. 그러면 방송 시작을 요거로 산뜻하게 한번 해볼까요? 안 그래도 얘 리뷰를 하긴 해뒀었어요. 자, 부엉이. 이 카트 능력은 무엇이냐 하면은, 자, 첫번째 미사일 물파리 물폭탄 부스터 사용 시 높은 확률로 허리케인 획득. 허리케인은 그겁니다. 예전에 제갈공명 리뷰 때 나왔던 그 아이템이죠. 물폭탄이에요. 물폭탄인데 터치로 안 풀리는 물폭탄. 잠깐만, 그러면 이거 수급량이 장난이 아닌데? 이거 뭐냐 이거? 아무튼 두 번째 허리케인, 자석, 슈퍼미사일, 슈퍼물파리 사용 시 높은 확률로 황금자석 획득. 황자까지 나와요? 오케이. 근데 지금 황자 방어 패시 써가지고 모르겠다. 세 번째 허리케인 명중 시 명중 대상에게 높은 확률로 자폭 얼음 폭탄 발동. <laughs> 아 진짜 이 자폭 좀 그만 왔으면 좋겠어. 아, 스팅거 자폭에 닥치고 황금 자폭에 다크켈베 독자폭에 지금 부엉이 얼음 자폭까지. 야, 자폭 4대장 다 모였다 야. 아무튼 네 번째 쉴드 방어 가드로 방어 성공 시 약간 높은 확률로 방어 가드 효과 획득. 어? 그럼 무한 쉴드네? 아 잠깐만, 야 이거 능력치를 읽기만 했을 때는 뭔가 이거 과금차 때리게 생겼는데? 호호라. 그럼 어디 한번 볼까요? 일단 설명만 들어봤을 때는 일단은 풀강 풀오버를 할 가치가 충분하다. 내가 지금 크리스탈이 없네요. 어디까지 올려야 되나. 일단 2강까지만 시켜볼까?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광고 일정이나 뭐 마인크래프트니 뭐 아니면 개인적인 업무 같은 거 이런 것 때문에 저 또 중섭 3일 동안 접속 안 해가지고 지금 보전 돌려야 돼요. 아 너무 싫어. 아 보전 그냥 패스권 주면 안 돼요? 아니 화이트리스트 만들어줘가지고 보전 좀 안 하게 좀 해주세요. 아 진짜 보전하기 싫어. 일단 크리스탈이 없는 관계로 예, 오버클럭은 속도가 올라가는 2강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그래도 충분히 이 정도면 올라가니까 뭐. 컬러는 페인트 있네요. 아 그냥 날개 끝이랑 저 깃이 바뀌는구나. 오 이런 느낌으로. 근데 뭐 굳이 이러면 바꿀 이유는 없네요. 내가 알기로는 부엉이 카트 이거 원작 카트 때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프로급이었나 SR급이었나 아무튼 그때 있었던 카트였던 걸로 기억해요. 그것도 한 십몇 년 전인가 거의 근 20년 전인데. 와, 가끔가다 사람들이 놀라요. 그런 걸 어떻게 기억하고 있냐고. 살아다니는 역사박물관이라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 아 나는 당연히 내가 애정가진 게임이라서 기억이 나는 거 어떡해.
일단 8명 인원수 모이면 좀 빡김 좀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요즘 냉전 애들 너무 못해가지고 재미없어요. 내가 이런 말 해도 되는 건가? <laughs> 이러다가 개 털렸던 기억이 있는데 시청자들한테. 모르겠다. 뭐 아무튼 이따 중섭 8명 되면 모여봐. 닥치고 있다. 좋아요. 어디 한번 봅시다. 출발. 일단 쉴드 하나 확보. 아, 우주선은 에바. 우주선 개에바. 막았고. 자, 일단 쉴드 켜져 있고. 지금 이 방에 다크 킬베가 없죠? 빨리 와줄래? Nope. 아, 저걸 템을 스틸해가네. 응, 쉴드. 응, 또 쉴드. <laughs> 응, 이거까지 쉴드. 어우, 뭐야, 약간 높은 게 뭔데? 이제 공격 날라와야지. 응, 또 쉴드. 야, 또 발동. <laughs> 또 발동. 아, 오케이. 야, 이 정도면 쉴드 하나로 게이득 봤어. 오케이, 좋아요. 에, 일로 와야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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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가 가 가 가 가. 아! 슈! 자, 얼자포 걸리죠? 어우, 뒤에 와우. 또 나왔네. 어이. 아우! 일로 와야지.
아이스 에이지.
아, 잠깐만! 아, 아하, 이게 단점이구만. 어우, 맞네, 이게 단점이네. 자기 거에 자기가 맞을 수가 있네. 아, 그래서 황자를 주는 거구나.
아하!
에. 아, 쉴드가 나와? 아, 근데 1등이 좀 거리가 멀다. 아, 이 카트의 단점. 멀어진 애들을 잡기가 좀 수월하진 않다. 확실한 공격기가 없어가지고. 어? 그런데 거리 가까워졌다. 에. 아이씨, 안 나왔네? 일단 앞에 애가 잘 때려주고 있다. 여기서 만약에 마지막 팀이 잘 나와가지고 황자를 연기만 된다면은? 맞아라! 둘 다 맞았니? 그렇지! <laughs> 이것이 바로 무과금 카트다! 아주 좋다! 과금차들을 뚝 패는 이런 무과금차 빨리 얻어둬야겠지? 아, 물론 중섭하는 사람들 한정으로. 예? 이런 맞겠지? 하나 맞았네. 아, 빨리 튀어! 제가 올자포 걸려. 내가 왔다. 슈!
일로 와이씨. 아, 잠깐만요! 아, 따가! 죽어, 그냥 죽어. 이거 맞아, 그냥. 저는 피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뒤에 대박 났다, 자포!
Triple kill.
이거 왜 또 풍선이야? 풍선 일 안 해, 지금. 딱! 이건 뭐. 내려올 때 하나, 둘, 셋, 점프! 아, 팍! 다 맞아. 뭐, 이거, 아, 뭐, 아, 온 세상이 자폭이야! 날아가고, 이게 나왔구나. 어디다 쏠까? 한 방에 확실할 때 써야 되는, 잠깐만, 이거. 다행이다. 이게 없어졌다. 지금 쫓아가. 아! 개꿀? 자폭 안 터졌다. <laughs> 아, 역시 핑만 게임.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Good. 이런 느낌. 아, 그냥 자폭 때문에 너무 피곤해요, 진짜로. 이거 근데 팀전에서도 쓸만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허리케인이 이게 물거리가 짧다. 그래서 뭔가 빠른 속도로 물 치면은 자기가 맞을 확률이 있네. 와, 황금야옹이? 저거 지금 중섭에서는 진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이게 여기서 걸리네? 근데 맞다, 이제 방어하는 거 다 사라졌지? 아, 아프겠다. 출발. 아, 제발. 오케이, 쉴드 나이스. 아, 고양이 제발. 아, 한숨이면 족한다고 이거는. 이거 지금 하면은 맞았니? 두 명 맞았죠? 근데 얘가 맞아라! 아, 이게 단점입니다. 자기 자폭을 자기가 맞을 수 있다. 그리고 이 차의 단점이라면은 물거리가 멀어지면은 공격할 수단이 없어지는 거랑, 그래도 맞았네요, 개꿀. 야, 잠깐만, 이거 예. <laughs> 치킨 빨리 쫓아가야 돼 이거. 추격기는 그래도 끝내주네요. 얘 어딨어? 아, 제발! 치킨 진짜 무서워요.
아! 맞아라. 야, 둘 다 맞았는데. 둘 다 맞았는데. 가봐. 아, 잠깐만. 아! 아, 이게 독자폭이 걸네. 아, 졌어. 아, <laughs> 야, 진짜 너 치킨 진짜 어지럽긴 하다. 멘트를 하려는데 까먹었어. <laughs> 야옹이 싫어서 죽섬한다. 봐봐야 야옹이 아직 세요. 예, 이 차 타보니까 확실히 장단점이 명확하게 나눠지긴 하네요. 일단 장점, 연계기가 출중해가지고 허리케인 수급은 정말로 잘 된다는 점, 그리고 황금자석도 많이 나온다는 점 해가지고 추격기 그리고 물차로서의 씀씀이가 굉장히 좋다는 거, 이 정도의 장점이 있겠는데 단점이면은 역시 물거리 이상 멀어지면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킬링 능력이 없고요. 그리고 얼자폭 발동되는 건 좋은데 자기 자신의 그 얼자폭에 맞을 수도 있다는 점, 그거는 확실히 무과금차로서의 한계가 명확하긴 하네요. 근데 이 정도면 뭐 무과금차 치고는 좋은 편 아닙니까 이거? 내가 보여드렸잖아. 충분히 좋게 탈 수 있다. 과금 뽕 느끼면서 재밌게 탈 수 있다. 팀전은 이건 개인전에서 타세요. 네, 팀전에서는 팀 킬이 너무 심하다. <laughs> 아니지, 물차는 원래 팀 킬을 하라고 있는 차예요. 어쩔 수가 없어. 팀 킬은 불가항력이야 물차에게는. 하지만 저의 추천은 이것도 약간 개인전에서 쓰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약간 높은 확률이긴 하지만 그래도 무한실드 확률 터지면은 또 뽕도 좀 있고 그러니까 무과금 여러분들 이거 얻으셔도 나쁠 건 없어요. 상당히 좋은 차입니다. 좀 철진한 과금차 같은 그런 느낌? 그 정도의 성능을 보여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엉이 카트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